네, 주식사자의 희망 매수가는 그리고 희망 매도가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주식사자입니다. 네, 한 주간 돈 좀 버셨습니까? 네, 이번 종목은 두산입니다. 두산은 뭐 인지도가 높죠, 한국 내에서는. 네, 상장기업이고 93년 12월 8일날 설립해서 직원 수는 현재 1901명으로 집계되고요. 표준산업분류에 의해서 지주회사로 분류되어 있지만 주요 생산품은 뭐 인쇄회로기판, 관련 전자 부품도 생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1조 1,400억 원 정도 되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이 7.78%로 다른 인지도에 비해서는 조금 외국인 보유 비중이 낮습니다. 네, 대표 인물로는 이제 뭐 대표이사 겸 회장인 박정원 씨가 있는데요. 전에 이제 두산 부회장으로 있으셨다가 두산 회장이 되셨고, 또 두산건설 회장을 겸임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두산건설이 상장 폐지가 확정되면서 이제 요 직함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대표이사 겸 부회장 이제 동현수, 예, 전에 이제 두산전자 비지장 하시다가 이제 두산사업부문장 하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김민철 이사, 네, 두산 지주부문 파이낸스 총괄하고 이제 전형적인 CFO입니다. 네, 이제 관련 주주들을 보시면은 이제 뭐 박정원 이제 대표이사가 약 130만 주 7.4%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연금공단이 100만 주 정도로 해서 거의 대주주에 필적하는 지분율 5.74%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지원, 이분이 이제 91만 주 4.94% 지분율을 보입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업황을 좀 보면 2019년 9월 전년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이 5.2% 증가했지만, 이게 영업이익이 7.1%, 그리고 당기수익은 12.1% 감소하면서 이제 업황이 조금 안 좋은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관련 뉴스에서 뭐 정부의 이제 친환경 및 탈원전 정책이 시행되면서 요게 두산중공업의 사업과는 좀 역행하는 방향이 있고, 또 단기 실적 개선이 어려움에 처한 데다가 또 두산 솔루스, 두산 퓨얼셀 같은 이제 미래 가치주들이 나오면서 이제 두산에 투자하시던 분들이 이제 이런 미래 가치주를 이탈을 하지 않겠나 하면서 조금 침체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최근에 두산건설 한 주당 두산중공업 0.248주로 이제 교환을 하면서 두산건설의 상장 폐지가 결정되었는데요. 네, 요 소식으로 인해서 또 단기적 전망에서 주가 극복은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월간 차트 보시면은 월간 차트 같은 경우에는 조정 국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조정 국면이 주간 차트에서는 이제 약간 이제 양봉을 그리다가 지금 또 하락하는 추세인데요. 주간 차트로 봤을 때는 이제 조정 국면을 잠깐의 조정 국면 거친 후 다시 하향세로 돌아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간 차트 역시 주간 차트 따라서 이제 하향세를 보이는데요. 일간 차트에 비해서 이제 주간 차트가 좀 완만했다고 한다면 일간 차트는 하향세는 좀 급격하지만 약간 이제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업종이나 경기로 봤을 때 이 치고 올라오는 흐름이 과연 이제 지지선을 돌파하느냐 이 문제인데, 지지선 돌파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 초록창에 우리 사장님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3개월은 양봉이다. 양봉이다? 3개월 아, 이 사장님은 벌을 키우실 건가 보네요, 이거. <laughs> 아, 양봉이다. 아, 제가 이제 이해 갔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네, 3개월 양봉일 일은 없고, 이제 양봉하러 가신다고요. 아, 예, 지금 꼬라봐 보셨으면, 이거 3개월 벌 키우시는 게 이득이 높죠. 아, 천재신데, 천재? 아, 이분이 오늘의 장원 급제하실 것 같은데, 아, 내용도, 네, 그런 줄 아세요. 단호합니다. 야, 네. 사장님들, 지금 아직 들어가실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들어가실 거면 차라리 벌 키우십시오. 아, 겨울이라 안 되나, 그게? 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양봉 하신다네요, 이 사장님은. 네. 자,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다음, 배당 전까지 9만 봅니다. 아, 여기 또 같이 양봉하실 사장님 있네. 아, 사장님, 요 9만 보시는 사장님, 네, 양봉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양봉으로 지금 7만원 정도 하니까 양봉으로 2만원 채우러 갑시다. 자, 다음은 두산그룹 사랑의 열매 30억 원 성금 기부. 주식 좀 떨어지면 어떤가? 나는 이런 기업이 좋다. 아, 이게 참 저희 이제 우리 사장님들과는 달리 여기 이제 회장님이신데, 이거 부러운 회장님이시네요. 야, 이 회장님들은 역시 클래스가 달라. 이게 주식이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이 없어. 근데 사장님들, 우리는 올라야 되고, 이게 오르는 게 의리고, 떨어지도 물론 의리지만 오르는 게 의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우리 거꾸로입니다. 주식 좀 떨어지면 어떤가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의 열매, 돈 그거 기부 좀 안 하면 어떤가? 주식이 올라가야 나는 이런 기업이 좋다지. 예. 주식이 오르고 사랑의 열매 기부 안 하는 것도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물론 사랑의 열매 35 기부하는 건 좋은 겁니다. 이제 당연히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책임을 다하는 건 좋은데, 이제 우리는 주식 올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피 같은 돈 넣어가지고 하는데, 예? 주식 오르는 걸로 한번 바꿔줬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이제 2019년 12월 31일 현재 두산의 시장가는 70,100원입니다. 네, 주식사자의 희망 매수가는 60,300원이고 희망 매도가는 73,900원입니다. 희망 매수가 60,300원이 되면 매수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과의 흐리!